합시다 요거. 요거 하다가 오늘 집 가면 되겠다. 아, 하려고 적어둔 거예요? 내가 먼저 깼네? 재밌어 진짜. 아, 역시 재밌다. 자, 우리 이거 공략합시다 이제. 자, 연구자 연구자 빨리 나와요. 연구합시다 이거. 아, 쿵쿵이 타고 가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것도 별 빨리 깨자 이것도. 왼쪽에서.
사일구알아이씨케이와이님 어서오세요.
자, 골라봐요. 파이프 갈까 문 갈까? 문 갈까요? 파이프 갈까요? 문 파이프. 문 파이프. 문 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저 양반들 약간 연맥 있는 거 좋아하는데 전부 다. 지금 문이라고 버젓이 써져 있는데 다 악마야. 다, 다 전부 다 악마다. 뭐야 이거? 예? 뭐야? 뭐지? 나 파이프가 기름 맞는 것 같은데. 위에 쿵쿵이가 있다고요? 파이프 한번 더 가봅시다. 이제 피점프는 잘하네. 이 거지 같은 인간이. 아, 아, 또 연맥이네. 아, 이 양반은 맨날 낚시하노. 아, 어디 갔나? 사륙사오 집에 갔나? 이 양반 맵은 다 이 꼬라지다.
아, 사육사오. <laughs> 안 되지. 나는 세계 신기록인데, 이 양반아. 봤나? 신기록 안 되지? 어? 뭐야? 에이씨, 에스한테 졌다, 씨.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 공략 좀 해보세요. 아, 모르겠다. 에스는 나한테 안 되지? 어디? 안 돼. 아. 위로 한 갑시다. 그러면 저 날개 먹지 말고 갈까요? 거기서 시간 더 줄일 수도 있다, 나도. 아까 그 실수 한 군데 해갖고 그거 줄이면 갈 수 있어. 나중에. 나 지금 할 게 많다. 이 양반은 무슨 강태공인가? 맵을 맨날 이따구로 만드네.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골라봐요. 그럼 왼쪽인데. 다른 사람들은 오른쪽 왼쪽. 됐다. 나 에서야만 안 민다. 오케이, 왼쪽. 뭐지?
뭐지? 뭐지 이거? 자, 오른쪽 한번 가보자. 오른쪽. 위로 어떻게 해서 올라가? 안, 안 가지는데. 이제 피점프 잘하지? 맞지? 이렇게도 죽을 수 있나? <laughs> 자, 황당하네. 야, 이렇게도 빠져지나?
자슈튜브님 어서오세요.
이제 피점프도 잘하지? 기가 막히지, 이제. 와, 뭔데, 아. 와, 씨. 가기 전에 깨, 깨겠나, 이거. 와, 이래도 죽나. 와, 씨. <laughs> 오른쪽 아예 안 들어가진다. <laughs> 역시, 에스엔님은 남다르네. 아예 들어가지지도 않는다. 와, 지렸다, 와.
이 양반이 버섯을 그냥 줄 리가 없지. 버섯을 그냥 줄 리가 없어. 아. 애소연님, 이거 주인 누군지 아나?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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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거다. 이건 껌이지. 그 사람 거다. 이건 껌이지. 어? 이건 껌이지. 기억하지? 투. 그 사람 거야, 이거. 빌어먹을 이건 껌이지. 이건 껌이지 만든 사람 있잖아. 사육사오. 뒤에 사육사오. 아, 저 아까 저 말을 발, 밟고 올라가야 되네. 사육사오 몰라요? 자주 한 번씩 오는데? 안 올라가지잖아. 올라가지네?
호스트메라플님 어서오세요.
일단 올라가는 거 됐고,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 다음 어떻게 가야 되는데?
또 실내 도약을 해야 되나 우리? 올라가서 보자. 아까 어떻게 올라갔지? 어디로 가야 되노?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안 가지노? 아, 뛰면 절, 절로 떨어진다니까? 아, 뛰면 쟤 계속 절로 떨어진다니까? 내가 들어가고 싶어 들어간 게 아니라 왜 절로 떨어지지? 맞으면서 점프한다고? 뭔 소리야? 파이프 어디 있었어? 못 봤는데? 자세히 보기 어딘데? 아, 자세히 보기 오케이, 알았어요. 나가야 되잖아. 이거 한 판 하고. 나에게 믿을 건 실내 점프밖에 없다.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이것도 어떻게 가는데?
와이, 빌어먹을 가시 미친, 미친, 아! 아이, 미친놈. 아, 또 가시 해놨어, 이 새끼. 아이씨. 아이, 빌어먹을 놈, 아! 와.
자슈튜브님 어서오세요.
아, 빌어먹을 사륙사로, 아. 안녕하세요. 누구야, 뭐야, 뭐 있어? 팔로우 했네? 감사합니다. 팔로우는 역시 좋지. 와, 진짜 빌어먹으니까 또 가시 박아놨네. 아, 안 박아놨네, 놓고. 아. 와, 진짜 짱난다. 맨날 저기 꼴대에다 가시 박아놓노. 어차피 회사 갈 때 다 돼간다. 빨리 끝내자.
트리다미어님 어서오세요.
깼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씨, 회사 가기 전에 딱 깼네. 아, 됐다. 역시 에서님 최고. 역시 좋아. 지렸다리. 와, 그래도 회사 가기 전에 딱 깼네. 아이고, 좋았다.